탄핵 표결 무산 여파로 우리 증시는 오늘 오후 들어 낙폭을 키우면서 연저점을 새로 쓴 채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하루 개인 투자자의 1.2조 원 패닉셀이 나왔습니다. 인천 동구미추홀구을 국민의힘 윤상현은 탄핵 반대에도 다 찍어줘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 가슴으로 기억하겠습니다. 2024년 12월 9일 자 한겨레 일면에 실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표결 불참자 105명입니다. 이름과 얼굴을 기억하겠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투자 현황을 보면 2017년 1월 약 22억 달러에서 2024년 11월 1,061억 달러로 약 48배 증가했습니다. 2020년 3월 코로나19 영향으로 일시적인 감소 후 4월부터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며 특히 미국 시장에 대한 투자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2022년에는 전반적인 투자 규모가 감소했다가 2023년부터 다시 증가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미국 시장 선호 현상으로 2024년 11월 말 기준 해외 전체 투자 금액의 92%가 미국, 4%가 일본입니다. 일본 시장에 대한 투자는 우상향하고 있지만 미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증가세가 완만합니다. 홍콩과 중국 투자는 2021년 이후 감소 추세를 보입니다. 미국 시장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진 것은 미국 기술주의 강세와 안전자산 선호 현상, 그리고 달러 강세, 국내 증시에 대한 실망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2024년 1월부터 2024년 12월 6일까지 매수결제 기준으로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투자 TOP 5입니다. 1위는 DIREXION DAILY SEMICONDUCTORS BULL 3XSHS ETF입니다. 반도체 섹터의 일일 성과를 3배로 추적하고 높은 변동성과 위험을 동반한 공격적인 투자 전략입니다. 단기 트레이딩에 적합합니다. 4위는 DIREXION DAILY TSLA BULL EXSHARES로 테슬라 주식의 일일 성과를 2배로 추적하고 테슬라에 대한 레버리지 exposure 제공합니다. 테슬라 주가 변동에 민감한 투자자들을 위한 상품입니다. 5위는 DIREXION SEMICONDUCTOR BEAR 3X ETF입니다. 반도체 섹터의 일일 성과를 마이너스 3배로 추적하는 반도체 시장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자들을 위한 상품입니다. 높은 위험과 함께 시장 하락 시 큰 수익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레버리지 ETF들은 일일 재조정으로 인해 장기 보유 시 예상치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으므로 주로 단기 트레이딩이나 헤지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상품들의 높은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국내 투자자들의 성향은 높은 위험을 감수하고 단기간에 큰 수익을 추구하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엔비디아와 TESLA에 대한 투자는 기술 및 혁신 기업에 대한 강한 선호도를 나타냅니다. 오늘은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투자 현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정치에는 관심이 없던 젊은 세대부터 성별, 나이, 지역을 불문하고 많은 시민들은 야광봉을 흔들면서 추운 날씨에도 민주주의를 지키는 모습에 희망을 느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